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9월 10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수익형 상가주택, 근생주택 경매 물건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안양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안양시 안양동에는 아주 옛날부터 있었던 그 도시가 안양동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안양동에 약간 안쪽으로 들어가면요, 창박골이라고 있습니다. 굉장히 시골스러운 그런 정취가 물씬 풍기는 그런 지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시내이면서도 또 시골 같은, 또 시골이면서도 완벽한 시내인 그런 곳이 되지 않을까. 좋게 표현을 하면은 도시의 어떤 인프라의 혜택은 다 느끼면서 시골적인 전원적인 그런 것도 느낄 수 있는 곳이 아닐까, 이렇게 이 동네의 특징이 그렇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2024 타경의 10만 3466호입니다. 10월 8일 안양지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 1088번지 82호가 됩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10억 3,783만 5,400원이고요. 현재는 한 번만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감정가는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80%인 8억 3,026만 8천원입니다. 물론 한 번이나 두 번 더 유찰될 가능성 배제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266제곱미터입니다. 80.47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438.94제곱미터, 약 132.78평 정도 됩니다. 2009년도에 건축된 상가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권리 분석을 해보면 일부 임차인은 인수 대상입니다. 그런데 분석해보면 배당, 여러분들이 응찰하면 이제 돈을 내죠. 그럼 거기에서 배당을 모두 받아갈 수 있을 것으로 사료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얼마를 응찰하느냐에 따라서 또 틀려질 수도 있는 문제니까요. 여러분들에서 철저히 여러분들이 응찰할 금액을 가지고 배당표를 작성해 보셔야만 됩니다. 공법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네, 지목은 대지고요. 제1종 일반주거지역입니다. 대기관리권역, 도시교통 정비지역 이렇게 되어 있죠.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152만 4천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특별한 조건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의 건물 포함되어 있다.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네, 여기 이곳이 이제 안양역이 되겠죠. 여기가 이제 1번가라고 해서 안양에서 가장 중심되는 번화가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보면 이곳이 이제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은 이곳에 있는데요. 이걸 갖다 이제 병목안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이 동네를, 그리고 이 안을 창박골 이렇게 이야기하죠. 여기 보시다시피 주위에는 이제 산이 주로 쭉 둘러싸여 있는데 아주 작게 그 계곡 같은 곳으로 들어와서 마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사실상 이곳의 환경은 전원생활 같은데 도시의 모든 인프라는 다 같이 이용하도록 되어 있는 곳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실까요? 네, 위성사진을 보면은 네, 이렇게 되겠죠. 안양역이고요. 네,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주위에는 모두 다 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안에 계곡 같은데, 골짜기 같은데 이렇게 마을이 아주 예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항공사진으로 한번 보실까요? 네, 항공사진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안양이고요. 네, 바로 이 뒤에 모두 다 산인데 산에 여기 바로 이렇게 여기쯤에 위치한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그러니까 거의 뭐 전원주택 같은 전원생활 같은 주위 환경은 그런 분위기가 들지 않습니까? 그러면서도 모든 인프라는 다 했다. 특히나 여기는 병목 안에 아주 큰 공원이 있어서 공원 이용도 좋겠죠. 여기도 체육시설들이 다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물론 뭐 가장 최고의 공원은 이 주위에 있는 산이겠죠. 산 밑에 당연하게 공기도 엄청나게 좋을 것 같고요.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 네, 이 물건에 관해서 거리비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고요. 네, 이것은 이제 주위 환경이 되겠습니다. 자, 거리비가 좀 잘못 가 있는데, 네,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네, 바로 이 물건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지금 도로명과 이렇게 딱 표시되는 곳이 주차장이죠. 도로에서 직접 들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죠. 그러나 법적으로는 이곳은 이제 지하실로 인정받고 있고요. 1층이 이제 근생, 위에 층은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집도 외벽은 적벽돌 치장 쌓기죠. 아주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설계도 아주 잘 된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잘 되었습니다. 보여지는 게 있는 게 아니라 네, 여러 가지를 봐야 되겠지만 그렇습니다. 네, 2층 올라가 1층에 식당 올라가는 것은 이렇게 올라가면 되죠. 주차하고 올라가기 아주 편합니다. 바로 이곳에 위치한 것이다. 주위는 모두 다 산으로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바로 이곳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물건이죠. 네, 뒤에는 이제 나무들이 많이 보이네요. 네, 아주 발코니가 개성 있게 나와 있습니다. 잘, 좋죠? 네, 옆에서 본 모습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래서 올려본 모습이 되겠고요. 네, 들어가는 입구 있는 곳이 되겠죠. 네, 디테일이 되겠습니다. 네, 주변 환경이 되겠죠. 네, 바로 저쪽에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들어가는 제 출입구가 되겠네요. 네, 전체적으로 도로가 이렇게 있으면 건물이 길게 이렇게 토지 모형 따라서 이루어져 있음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경기도 안양시 안양동에 있는 창박골이라는 곳에 있는 이렇게 상가주택 경매 물건, 월세를 받을 수 있는 물건이 되겠죠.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렸습니다. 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